안녕하세요. 전북 4대 부설고등학교 교사 정승모입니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정시모집 전북지역 입학정보를 안내하겠습니다. 전문대학은 설립 목적 자체가 취업입니다. 미래는 나만의 특성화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 경쟁력을 특성화 전문대에서 키울 수 있습니다. 진학을 점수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성적에 의해 진학했었던 과거로부터 벗어나 자신의 대학 진학 목적이 무엇인지 4년제와 전문대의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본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전북지역 전문대학의 전형 일정과 모집 인원, 전형 방법, 보건계열 입시 결과, 그리고 대학 특성화 내용 안내, 마지막으로 전문대학 지원 전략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2021학년도 정시모집 일정과 대학별 고사, 7개 대학 소재지 및 학제, 전공별 개설대학, 전공의 신설 또는 명칭 변경 또는 폐과 현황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2021학년도 정시 및 자율모집 전형 일정 및 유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시모집 원서 접수는 2021년 1월 7일부터 1월 18일까지입니다. 또한 일반 대학은 추가 모집이라고 하고 전문대학은 자율모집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정시모집 몇 가지 유의사항을 안내합니다. 대부분 대학 접수 마감 시간이 대학마다 다르므로 시간을 꼭 확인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최초 발표 일자도 대학마다 다르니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대학이 복수 지원이 가능하며 대학 간 복수 지원 및 입학 지원 횟수도 제한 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시 모집에 지원하여 한 개 대학에라도 합격한 학생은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정시 모집 지원이 금지됩니다. 입학할 학기가 같은 두 개 이상의 대학에 합격한 학생은 한 개 대학에만 등록해야 하며 전형 기간 내에서 면접, 실기 등의 고사 일정은 대학이 자율적으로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대학별 고사, 즉 면접 및 실기 전형 일정입니다. 반드시 지원 학교와 학과의 일정을 확인하여 늦거나 결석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전북에는 총 7개 전문대학이 있습니다. 먼저 군산대학교를 비롯해서 군장대학교, 백제예술대학교, 원광보건대학교, 전북과학대학교, 전주기전대학교, 전주비전대학교 등 7개 대학입니다. 전문대학에는 학과에 따라 2년제부터 4년제까지 다양합니다. 다음은 전공별 개설대학과 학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간호보건계열입니다. 표에 보시다시피 간호학과는 다른 학과에 비해 월등히 모집 인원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으로 치위생학과의 선발 인원이 많습니다. 이는 당연히 학생들의 선호도와 취업 전망과 관련이 있으며 학생들 또한 이를 잘 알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특히 요즘 취업 전망이 어두운 시기일수록 전문성을 지닌 분야인 간호보건계열은 꾸준히 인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유아교육, 아동심리상담, 청소년 교육 지도 관련 학과입니다. 이 학과에서는 유아교육의 선발 인원이 많은데 유아교육과는 여학생들의 지원이 거의 절대적인 학과이지만 출산율의 감소로 향후 전망이 어떻게 될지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아동심리학과 및 청소년 교육지도는 군장대학교에서 야간으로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 관련 학과인데 최고령 사회로 진입하는 우리나라 상황에 비춰볼 때 향후 사회복지 관련 학과들은 취업 전망이 밝다고 생각되며 꾸준한 학생들의 관심이 높은 편입니다. 또한 사회 전반적으로 상담 관련 학과의 필요성에 의해 취업이 어려운 상황에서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기가 높은 학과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항공, 호텔, 글로벌 분야 전공입니다. 최근 코로나19 사태로 취업 상황이 위축되고 있지만 관광, 호텔, 항공 관련 서비스 업종 관련 학과도 인기가 높습니다. 올해는 특수한 상황이라 각 대학에서는 지원을 걱정해야 할 상황이겠지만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면 다시 원상복귀할 학과가 이쪽 분야라고 생각되므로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경영, 회계, 융합 전공 분야입니다. 미래는 융합 인재가 주도하는 시대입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 음식, 호텔은 필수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꾸준히 인기가 있는 분야입니다. 또한 반려동물학과는 아직 일반화되어 있지 않아서 개설되어 있는 대학이 적은 반면 관심이 점차 증대되고 있는 분야이므로 관심 있는 학생은 눈여겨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미용, 웨딩, 뷰티 관련 학과들인데요. 국민소득이 향상되고 삶의 질이 높아지면서 자신의 외모에 대한 관심은 높아지고 있으므로 이 분야는 자신만의 노하우나 전문성이 특히 요구되는 분야입니다. 따라서 보다 깊이 생각해보고 고민을 바탕으로 지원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요즘 방탄소년단이나 예술계의 한류 열풍에 따라 인기가 치솟을 수 있는 분야인 실용음악, 스포츠 관련 학과입니다. 이 학과들은 진로 분야가 확실한 학과로 미리 준비되어 있지 않거나 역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어려움이 예상되는 학과입니다. 다음은 방송, 공연, 연기, 디자인, 패션 전공 학과들입니다. 이 학과들은 학과의 특성이 뚜렷한 학과로 평소 많은 관심과 확실한 진로 방향이 아니면 진학하여 어려움이 예상되므로 지원 시 많은 점을 고려하여 지원해야 합니다. 영상 분야는 급격하게 변화하는 트렌드에 부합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학과입니다. 학생들이 단순히 재미있어 보인다고 해서 지원하게 되면 자신의 생각과 실제 학문의 성격이 다를 수 있으므로 이를 감안하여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가장 쉽게 공무원이 되는 방법이 군인이라고 할 정도로 군 관련 학과가 인기가 좋고 대학 및 학과마다 협약 분야가 다릅니다. 원광보건대학교 의무부사관 학과의 경우 의무부사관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고 전투부사관 학과의 경우 전투부사관으로 갈 수 있는 등 본인의 특기를 살려서 군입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주기전대의 부사관 학과는 육군본부와 협약이 맺어져 있는 특성화 학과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컴퓨터, IT, 융합 분야로 4차 산업혁명과 맞물려 향후 전망은 밝을 것으로 예상되며 요즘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의 상상을 초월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컴퓨터 관련 산업은 향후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증대될 가능성이 있는 큰 분야입니다. 다음은 기계, 자동차, 전기, 전자, 신재생에너지 관련 학과들인데요. 4차 산업혁명과 맞물려 자동차 로봇 관련 학과들이 주목받고 있으며 실제 생활에서 꾸준히 필요 불가피한 학과들로 향후 전망은 밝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신재생에너지는 미래 산업에서 매우 중요시되는 분야로 향후 전망이 매우 좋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건축, 토목, 조경 관련 학과로 여전히 관심이 많은 학과이며 특히 지적토목과는 지적공사 등으로 꾸준히 진출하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전북지역 전문대학에서 전공을 신설하거나 전공 명칭을 변경하거나 폐과, 학과 등이 있으므로 지원 시 주의해야 합니다. 신설된 학과는 전공 세부 내용에 대해 대학 측에 충분히 알아본 후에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전형 요소 및 방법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군산간호대학입니다. 전형에 따라 교과 및 수능, 면접, 실기, 서류 전형으로 선발합니다. 전형을 확인한 후에 자신에게 유리하거나 가능한 전형으로 지원해야겠습니다. 또한 전년도와 전형 방법이 변경되기도 했습니다. 표에 나타난 바와 같이 군장대학 역시 전형 및 학과에 따라 다양한 전형 요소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년도와 달리 코로나19로 인하여 면접 방법이 변경되었으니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백제예술대학입니다. 예술학과의 특성상 실기가 주 전형 요소입니다. 학과 특성에 따라 다른 실기 및 평가 요소가 있으니 확인하셔야 합니다. 백제예술대학교는 전년도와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다음은 원광보건대학입니다. 원광보건대학 역시 학과와 전형에 따라 다양한 전형 요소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면접이 주 요소인 3개 학과는 기출문제나 방법 등을 충분히 숙지하는 등 충분한 사전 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전년도와 달라진 점은 간호학과 면접이 폐지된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북과학대학입니다. 간호, 안경, 치위생학과를 제외하고는 면접이 주 요소임에 주목하고 앞에 3개 학과는 수능이 주 요소인 만큼 전년도 입학 성적 결과 등을 토대로 지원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겠습니다. 올해 신설된 학과 및 명칭 변경 학과가 있으니 확인하십시오. 다음은 전주기전대학입니다. 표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치위생학과를 제외하고는 면접 100% 선발입니다. 전년도 면접 문제를 토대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또한 전주기전대학은 올해 학과 개편이 맞습니다. 확인 후에 지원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주비전대학입니다. 보건계열 학과와 일반 학과의 전형 방법 및 요소가 다르므로 특히 출결 반영이 타 대학과의 차별성이 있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전년도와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반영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각 대학마다 학년별 반영 비율을 달리하고 있으며 정시 전형이므로 성적 반영을 3학년 2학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학교마다 반영 교과와 반영 과목이 다릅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반영 학교를 확인해야겠습니다. 전주기전대학은 치생학과만 학생부 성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능 반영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각 대학마다 점수 활용 지표 및 반영 교과, 반영 비율, 반영 영역 과목 수를 달리하고 있으며 자신에게 유리한 반영 학교가 어디인지 확인해야겠습니다. 다음은 대학별 고사 안내입니다. 먼저 군산간호대학은 일반 전형 등에서 면접이 80%의 높은 비중이며 자기소개서 및 자체 면접 문제로 인성 가치관과 잠재능력, 발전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군장대학 대학별고사 안내입니다. 주 전형인 일반 전형을 안내하겠습니다. 인공지능 융합계열과 글로벌 융합계열은 면접 100% 전형으로 태도 및 인성, 적성, 성실성 등을 평가하며 뮤지컬 방송 연기 계열은 실기 100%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실기 내용은 지정연기와 자율연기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원광보건대학입니다. 원광보건대학은 글로벌 항공서비스과, 의무부사관과, 전투부사관학과에서 면접을 20% 반영하며 인성을 평가합니다. 전북과학대학은 안경, 간호, 치생학과를 제외한 전학과에서 면접 100%로 인성, 적성 등을 평가합니다. 전주기전대학은 치생학과를 제외한 전학과에서 면접 100% 전형으로 인성 및 예절, 적성, 지원 동기 등을 평가합니다. 전주비전대학은 간호학부에서 자기소개 및 지원 동기, 포부, 인성, 적성, 학업의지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제예술대학입니다. 한류예술학과와 연예 매니지먼트 학과에서만 면접 80% 전형으로 평가하며 다른 학과는 실기 80% 전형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평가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20학년도 전북지역 보건계열 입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보건계열이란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 기준임을 알려드립니다.
보건계열은 광풍이라 할 만큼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계열로서 취업과 관련해서 지원하는 경향이 강하고 인문계 학생뿐만 아니라 특성화고 학생들도 대거 지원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또한 일반대를 졸업하고 나서 다시 전문대로 재입학하는 유턴 입학까지 보이는 인기 학과들이 있으니 입시 지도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간호학과 입시 결과를 보면 다른 학과보다 경쟁률과 내신 성적 및 수능 성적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현상은 전문대학 간호학과의 취업률은 매우 높기 때문이며 대부분 간호학과 학제가 4년제로 되어 있어 일반 대학과 경쟁력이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정확한 결과는 각 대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리치료과는 후천적, 선천적인 질환 등으로 비영구적이거나 영구적인 장애를 갖게 된 사람들에게 운동치료나 물리적인 요소들을 이용하여 손상된 기능을 회복시키고 재활을 도모하는 물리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간호학과와 더불어 인기 있는 학과로서 병원 취업 시 응급 환자가 없고 비교적 근무 여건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대학에 따라 성적 차이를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으니 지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치위생학과는 여학생들의 인기가 좋은 학과로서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내신 성적은 전형별 대학마다 조금씩 차이가 나는 편이지만 5등급 중반에서 7등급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편입니다. 작업치료학과는 신체적, 인지적 손상, 정신사회적 어려움 때문에 일상생활에 장애를 가지는 성인, 아동들의 일상생활에 기능적 독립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치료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전북 지역에서는 전주기전대학에서만 모집하며 면접 전형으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응급구조학과입니다. 응급구조학과는 응급처치에 관한 과학적 의료지식과 실무 중심의 기술을 교육하여 응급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인재 양성을 목표로 우리나라에서는 응급구조사의 증가와 맞물려 예전에 비해 진출로가 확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주기전대는 면접 전형으로 전년도 1.67대 1의 경쟁률이 있으며 전주비전대는 5대 1의 높은 경쟁률이었습니다. 내신이나 수능이 4등급 중반에서 5등급 후반이었습니다. 안경광학과는 졸업 후 창업 및 가업을 물려받고 싶은 학생들의 지원 경향이 있으며 최근 경쟁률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임상병리학과입니다. 임상병리학과도 인기가 높은 편으로 원광보건대학은 4대1, 전주기전대는 0.73대 1의 경쟁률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되는 방사선과도 인기가 높은 학과로 원광보건대는 전년도에 4대1의 경쟁률에 내신은 4등급에서 5등급 후반이었으며 수능 반영이 있으므로 수능 성적 산출을 해본 후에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겠습니다. 다음은 입시 결과 마지막으로 의무보건행정입니다. 전년도까지 그리 높지 않은 경쟁률이었지만 근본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관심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치기공학과는 경쟁률과 내신 및 수능이 조금은 낮은 편이지만 발전 가능성과 인기가 점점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전북지역 전문대학의 보건계열학과 입시 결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전문대학의 성적 산출은 4년제 대학과 다르게 선택적 산출이 많으므로 반드시 각 대학 입시 요강을 참고하시기 부탁드립니다. 특성화 학과란 대학이 특정 산업에 필요한 우수 인재 양성을 위해 대학 자체 대표학과로 육성하는 학과로서 폭넓은 교육 지원 및 차별화된 커리큘럼, 진학 및 취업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실속을 따지는 학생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각 전문대학교의 특성과 학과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군산간호대학교 간호학과 특성화대학으로 85.8%의 취업률을 보이며 향후 보건계열 특히 간호학과 전망은 매우 밝을 것으로 예상되며 학생들의 지원 성향도 갈수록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군장대학교는 65%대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으며 2020학년도 새로운 교육과 연구를 통해 4차 산업혁명과 그 이후의 미래를 준비하는 혁신대학을 찾아서 랭킹을 매긴 세계 대학 랭킹 시스템에서 대학의 기본 혁신 역량인 중 한 부분인 산업에의 적용 가능성 부분 세계 45위에 선정되었으며 지방 전문대학 중에서는 군장대학교가 유일합니다. 또한 군장대학교의 특장점으로는 산학협력 체결이 잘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백제예술대학교는 100% 예술 특성화 대학으로 7개 전 학과가 예술 계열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전 교육과정의 80%가 실습 위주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7개 학과 중 실용댄스, 미디어 음악, 실용음악과를 주요 학과로 하고 있습니다. 원광보건대는 지역사회의 좋은 인프라를 바탕으로 한 실습 협력 체계가 훌륭하고 꾸준히 75%대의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대에 맞춘 인재 양성을 위한 혁신 프로그램 및 현장 실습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치위생학과의 취업률이 좋습니다. 또한 의무부사관학과와 전투부사관학과도 군 관련 공무원으로서의 진출로로 관심도가 높습니다. 다음은 내장산으로 유명한 정읍에 위치한 전북과학대학교를 소개합니다. 75%대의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보건계열에서 특히 간호학과와 치위생학과는 90%대의 높은 취업률과 전국 유명 대형 병원으로의 취업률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지역사회와의 신뢰성 있는 연계와 협력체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경광학과는 보건계열 학과가 아님에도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주에 위치한 전주기전대학교입니다. 전주기전대학교의 자랑은 학교 기업을 기반으로 한 수요자 중심의 힐링 분야 전문 인력 양성입니다. 전북 지역에서는 유일한 말산업 관련 학과가 있으며 요즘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호텔, 애완 관련 학과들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2019학년도에 설치된 동물보건과는 국가 자격증인 동물보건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사관학과는 전통성을 지니고 있으며 육군본부와의 협약학과입니다. 전북 지역의 마지막 소개할 전문대학은 공업계열의 취업 특성화를 자랑하는 전주비전대학교입니다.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바와 같이 국내 유명한 대기업과 대형 병원으로의 취업률을 자랑하며 꾸준히 75% 이상의 높은 취업률을 보입니다. 또한 방송 영상 디자인, 보건행정, 물리치료학과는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와 무시험 연계 편입이 가능하므로 꾸준히 편입이 이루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기숙사나 통학버스, 장학금, 취업 프로그램, 국책 사업 등은 해당 대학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문대학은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이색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일반 대학에 없는 이색학과에 지원하여 미래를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전북지역 전문대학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